아니야.
또 떨어졌다고?
삼수에서.
호호, 참나 뭐. 자, 그럼 풀어봅시다. 여자애 그럼.
구십육 년 시월
음력, 예. 음, 구십육 년 시월
이십.
이십. 이십 날?
네.
시월 이십 시가
십육 시 오십팔 분.
십육 시 오십팔 분.
네, 여자.
그러면은 네 시 오십팔 분이니까 오, 미 신시가 되네. 자, 여러분들 그 천지만서 뽑고 그 다음에 육신 붙여야 되겠죠? 그 다음에 팔문신장까지 붙여야 되고 그 다음에 팔계 생기까지 붙여야 돼요. 구십육 년 병자.
다 양력이에요?
음력, 음력. 천마수가 이가 나와요. 천마수 뭐가 나와요?
네, 천간수 이.
<clears throat> 책을 보고 다 뽑아보셔요. <clears throat> 좀 신기가 강해.
그런 게 있어요?
그게 그 내용이 궁금했던 거 아니야?
아니, 몰라요, 지금. <clears throat> 지금 어떻게 걱정, 부모가 얘 걱정을 많이 하더라고요.
중국의 관계가 떴잖아.
학업은 어때요?
학업운은 봐봐 이제.
예술적으로
정인이 정인이 학업운 아니냐. 사문절체가 떴는데 되겠니? 이게 지금 평생국을 푼 거야. 얘 갈 길, 얘 인생을 여기다 놓고 이제 우리가 올해는, 올해는 올해 신숙을 풀어보면 돼. 평생을 풀어보면 정인이 인생인데 사문절체가 떴는데 그래요. <clears throat>
직업 이런 것도 안 나오나요?
지금은 이공계로 들어와 있어요. 예체능 이공계.
예, 예술 쪽으로 나가려고.
음, 그쪽으로 들어와 있어요. 그거는 이제 상관궁이 왕하냐 약하냐를 지금 봐야 되는데, 음, 식신상관이 여기 봐봐요. 식신상관을 예체능으로 보는데 금궁이 겸왕이 돼 있잖아. 그래서 그쪽 길로는 얘가 그래도 소질이 있다고 보는 거야 지금. 그 다음에 여기 두모는 팔모는 흉하고 어, 팔계는 길하죠. 여기도 팔모는 흉하고 팔계는 길하고. 그래서 얘는 예체능 이공계 쪽 기술계통으로 소질은 좀 있다 이렇게 판단해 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계속 음악, 노래.
음,
이제 예능대학에 계속 시험을 봤는데 경쟁률이 뭐 몇백 대 일, 이천 대 일 되니까 거의 그 일 등에서부터 오 등 사이는 붙어요.
음. 뭐 그렇게 되지. 음,
근데 최종에서 꼭 떨어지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런 요 사주에 살 때문에 살.
그거 참 희한해.
살이 많아서 그래. 그러니까 돈을 써서 그거 풀으라고 그래. 그러면 붙을 거야.
지금 이 애는 그 용신을요, 에, 저는 정화로 봐야 되지 않나 생각을.
응. 용신 병화로 잡아야지.
정, 예?
병화.
정화로.
음.
화로.
그러니까 올해는 무술년인데 힘들지. 저 얼른 이거 풀어보세요, 여러분들.
정화가 아니라 정화로 보지 말고 병화로 봐야겠네요.
정화가 어디 떴냐.
아니 이제 병화가 양쪽에 있으니까요.
신금은 정화용신 잡으면 큰일 나지.
들어가서.
신금은 한번 가공된 금인데 정화용신 잡으면 어떻게 해? 살으란 얘기야, 죽으란 얘기야? 죽으란 얘기지. 응? 신금이 해월이면 갑목이 떴으면 갑목을 잡아주면 좋은데 갑목이 뜨지 않았으니까 그냥 저거는 병화로 잡아줘야지. 자, 설명드릴게 이걸 한번 봅시다. 음. 기문은 여러분들이 이제 집에서 복습 안 하시면 못 쫓아와요. 지금 단계까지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금 단계는 여러분들이 기문 수업을 백이라고 봤을 적에 백분의 일 지금 수업 진행된 거예요. 백분의 십도 아니야 지금. 근데 지금 이렇게 어려워하시면 어떻게 돼? 집에서 공부를 안 해오시고 복습을 안 하시니까 그렇잖아요. 이거는 귀신을 제압하고 치귀라고 해서 귀신을 부릴 수 있는 학문이 기문둔갑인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어, 정신이 해이해져 가지고 공부가 되겠어요? 안 되는 거지? 자, 구십육 년 시월 이십일 네 시 오십팔 분에 태어난 여자가 이제 신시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천반수 지반수가 천반수가 이가 되고 지반수가 삼이 되고 그걸 중궁에 입시켜서 지반수를 하나씩 더해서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에 떨어지고 천반 하나를 더해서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떨어지죠. 그러면 어, 일지가 미토니까 미토에 해당되는 십이지지 정의 궁이 곤궁에 떨어져 있죠. 그 곤궁에 세를 붙이고 요게 일간이 되는 거예요. 그럼 오토를 일간으로 바꾸면 무토가 되는 거죠. 그러면 중궁에 뭐가 들어와 있어요? 삼목이 들어와 있죠. 삼목은 어, 갑목이니까 목극토 해가지고 나를 극하고 들어가죠. 그걸 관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중궁에 관기가 뜰 적에는요, 어, 일진궁이 약하게 된다면은 신기가 들어와요. 아니면은, 아니면은 다른 궁에서 그 보조를 해준다고 하면은 신을 다스리는 치귀자라고 그랬어요. 옛날에 치, 다스릴 치자, 치귀자가 되는 거예요. 치귀자. 저 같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얘는 다행스러운 거는 일진궁이 왕하죠. 일진궁이 왕해서 그래도 다행이에요. 그 다음에 휴문하고 이제 화해가 떴는데, 그렇지만은 잘 보세요. 이 간궁에서, 간궁에서 정재, 계문이 금생수 해가지고 천반에 생을 받죠. 생을 받아 중궁에 삼목을 생해주죠. 그러니까 이 관기가 중궁에서는 토궁이니까 목국토 해가지고 수가 되죠. 내가 어, 나무를 씨앗이 땅을 뚫고 나오려면 목이 토를 이기고 들어오는 거죠. 이기지만은 나는 땅속에 갇힌 상태에서 흙을 또 대지를 뚫고 나오게 되는 거죠. 갇힌 상태인데 이 간궁에 있는 수가 중궁에 목을 생해주니까 이 관기가 약변강이 됐어요. 그러니까 일진궁을 치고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더더군다나 삼목의 관계가 들어왔을 적에는 어떤 영적인 면, 영감이 뛰어나. 그러니까 예술가 아니면 어, 인테리어, 이공계 디자인 계통, 설계 계통 그쪽 길로 갈 수가 있겠다. 그러나 삼목에서 관계가 뜨면은 대체로 우리가 기문에서는 신기가 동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나는 그래서 이 여, 이, 이 여학생이 신기가 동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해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팔몬신장은 지금 음등국이죠. 시월 이십일이면은 어, 하지에서부터 동지 사이에 태어났죠. 그 음등국이란 말이에요. 음등국은 간궁에서 갑자를 시작해서 삼일씩 유, 삼일씩 머무르고 가는데 잘 보세요. 갑자 우측 병인, 그 다음에 정묘무진 기사, 경오 신미, 여기가 떨어지죠. 여기 진궁에 신미가 떨어지죠. 그래서 여기가 생문을 붙이고, 어, 음도를 어떻게 표현하라 그랬어요? 여기서 권궁으로 가서 공궁에서 진궁으로 가서 진궁에서 건궁으로 가서 건궁에서 감궁으로 가서 이궁으로 가서 그 다음에 손궁으로 가서 태궁으로 가서 다시 간궁으로 오라 그랬죠. 삼일씩 위에서 세어가는 거니까 갑자구측 병인, 정면무진 기사, 그렇죠? 경호 신미, 신미가 여기 떨어지죠. 아, 여기 생문이구나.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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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니까 생상, 두경, 사경, 개, 휴 이렇게 들어오죠. 그럼 팔문신장이 다 끝나게 되죠. 자, 팔계생기는 중궁의 집안수에 해당되는 궁의 괘를 본괘로 놔라 했으니까 삼이니까 삼은 진궁이 들어오죠. 진궁은 진화련이니까 일상생기, 이중천의, 삼화절체, 사중유혼, 오상화해, 육중복도, 칠화절명, 팔중비혼 여기 떨어지죠. 그러면 순식간에 포국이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여러분들 단계에서 손에다 넣으라고 하면 참 그 힘든 얘기지만은 자꾸 여러분들이 백 번, 천 번 숙달을 시켜야 된다는 얘기예요. 숙달 안 시키면은 기본 여러분들이 공부를 못 해요. 나는 여러분들을 몇 명이라도 다만 끌어당겨서 그래서 이 김갑진이가 기문 제자를 이만큼 양성해놨다 하는 소리를 내가 죽기 전에 좀 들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정신을 바짝 차리고 쫓아오셔야 돼요. 그러면 금세 포국이 끝나잖아요. 그러면 이걸 갖고 우리가 판단해 주면 돼요. 뭘 판단해 주느냐.
연지가 자수죠? 자수. 그러면 연지궁, 십이지지 정의궁이 자가 여기 떨어졌죠? 그럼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연지 이렇게 적어 놓으세요. 연지 우측에다 적어 놓으세요. 연지. 월지는 해수죠? 그럼 월지. 월지. 그 다음에 일지는 세궁이니까 여기 일지, 여기는 이제 세라고 적어 놓은 거고, 시지는 시지, 여기 세니까 여기 시지 같이 적어 놓으세요. 자, 그러면 보세요. 중궁의 관기는 얘가 태어나면서 죽을 때까지 대표로 끌고 가는 거, 머리에 이고 가는 거, 그게 관기란 녀석이에요. 그런데 연지, 월지, 일지, 시지, 요걸 사진이라고 그래요. 사진은 어느 궁에 있든지 동했다고 봐요. 동했다는 거는 활동을 하게 나온 거예요. 그러면 세궁이 일지가 밑이니까 여기 세궁, 시지가 신이니까 여기 시지가 붙어 있죠. 나머지 연지하고 월지는 뭐예요? 연지가 여기 상관, 월지가 식신이죠. 식신이 동해, 식신 상관이 동했죠. 예체능 이공계라고 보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기문은 백발백중이에요. 사주는 용신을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뭐, 뭐 복잡하잖아요. 기문은 답이 탁탁 나오게 돼 있잖아요. 응? 사진 동초로 가야 되는 거니까. 중국의 관계는 평생에 얘가 사고 질병을 달고 살 거예요. 이제 그런 문제가 들어오는 거고, 어, 여기 시, 이제 시지하고 세궁이 여기 들어와 있고, 그 나머지 연지 월지는 월지가 지금 식신궁이고 연지가 지금 상관궁이니까, 식신상관은 뭐예요? 사주명리에서 자평명리에서 어, 예체능 이공계라고 그랬죠. 아, 얘가 가야 될 길은 이공계구나. 한 이해돼요? 음, 정신을 바짝 차려야죠. 이공계로 보내야 돼요. 자, 요거를 제압을 시켜줘야 돼요. 음? 그런